오늘의 주식시장 종목토론방을 살펴봅시다. 오늘의 종목 노터스입니다. 노터스는 비임상 씨알오 전문기업인데요. 파격적인 일 대 팔 무상증자 이후 육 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고 매매거래가 정지되었습니다. 지난해 이십오 배 수준에 불과하던 노터스의 피이알은 현재 이백오십칠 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의 생각 들어보시죠. 노터스는 이십이 년 최고의 주식이다. 한 달 만에 천 퍼센트 올린 주식 있냐? 그리고 앞으로 다시 다섯 배 올린다. 즉 오십 일 만에 오천 퍼센트다. 이런 종목이 있냐? 주포 믿고 이십이 일 기다려라. 이런 주식은 중간에 내리고 올라타려 하면 이미 저 꼭대기 가있는 그런 주식이다. 야, 네가 삼성전자 같은 쓰레기 기업보다 백 배 낫다. 나이가 들수록 입은 닫되 지갑은 열으라는 말이 있죠. 주식 세계에 발을 들이고 내 자신도 많이 변해감을 느낍니다. 주식은 미래의 희망입니다. 현재 실적 다 필요 없습니다. 다 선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횡보 내지 하락일 뿐이죠. 무조건 발전 가능한 무궁한 기대와 그만큼 값어치로 수렴해가는 종목에 투자해야죠. 그러기에 노터스는 어디까지 뻗어나갈까 설레임이 커지네요. 마치 제크가 콩나무 타고 올라가 황금알 낳는 거위를 만난 것과 같은. 노터스 거래정지 타이밍 귀신 같네. 진양곤, 그는 신인가? 양곤이 인수회사 중에 열 배 이상 안 올린 게 없다. 판 것들이 호구지. 여긴 업계 일 위에 사 년 연속 흑자, 유망회사야. 양곤이 형으로 말하자면 주가 오천 원짜리 에이치엘비 구만 원까지 쏘신 분이다. 매년 몇백억 적자지만 시총 삼조다. 노터스는 시총 삼천억에 순익 백억 버는 회사다. 적자 기업이 아니란 거지. 노터스의 최대 주주는 에이치엘비고 에이치엘비의 대표이사는 진양곤입니다. 시발 무슨 한국바이오가 뭐가 가치가 있다고 들어가냐? 무중빔 개사기네. 한동훈이 저런 거 때려잡아야 하는데 작전이지 뭐. 천하제일 점화 랠리의 연속이 나올 듯 하네요. 여러분, 노터스란 종목 신주 배정일이 얼마 안 남은 거 다 아시죠? 여러분, 세력들은 절대 개인들이 돈을 못 벌게 합니다. 여러분, 세력들은 그 어떠한 세력이라도 자기들만 수익 내고 개인들에게 수익 안 주고 떠납니다. 여러분, 세력들은 이미 절반 이상을 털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세력들은 절대 절대 개인들에게 수익을 안겨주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사는 분들 없겠지? 개돼지 임상실험에 무슨 호재가 있다고 유견상? 불쌍한 개미들 안 들어오니 계속 올리는 거지. 뉴스 광고도 하던데. 근데 생각만큼 개미가 없나봐. 거래량 바닥을 치는데 누가 물량 받아주고 있는 걸까? 오늘은 노터스의 종목 토론방을 살펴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종토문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